이천이십일 년 구월 일일 수요일 때를 따라 드리는 기도 세 번째입니다. 새로운 것을 시작해야 할 때 시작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방법으로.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Ephesians six twelve. For we do not wrestle against flesh and blood, but against the rulers, against the authorities, against the cosmic powers over this present darkness, against the spiritual forces of evil in the heavenly places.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방식은 세상의 방식과 다름을 믿습니다. 주님의 방식은 효율보다 사랑이 우선이고 대접을 받는 것보다 섬기는 것이 우선임을 압니다. 주님, 세상이 추구하는 힘과 능력으로 물질과 권력으로 싸워서는 절대 이길 수 없음을 깨닫게 하옵소서. 설사 선한 의도로 시작한 일이라도 그 방법이 악하면 하나님의 일이 될 수 없음을 알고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 세상을 이기게 하옵소서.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과 사건들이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라 악한 영들과의 싸움임을 믿음의 눈으로 분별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오직 선으로 악을 이기게 하옵소서. 주님, 이를 위해 좁은 길도 마다하지 않게 하옵소서. 손해를 보더라도 편법이 아닌 정도를 걷고 남이 하기 싫어하고 가기 싫어하는 곳에 솔선하여 행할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 안에서 매일매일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게 하시며 나는 주님의 은혜가 없으면 한순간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목적을 합당한 방법으로 이루어 가도록 늘 깨어 간구하게 하시고 오직 그 길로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